제이머 센터에 오신 모든 분을 환영합니다. 제이머 센터는 Jesus Agape Movement, 예수 사랑 운동가의 약자로 제이머를 지원하는 곳이 제이머 센터입니다. 제이머 센터에서 자비량 생활 목회, 캠핑 교회를 지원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SPC 방문 기사인데요. SPC 지속적으로 사망사고가 나고 있죠. 파리바게뜨 빵 만드는 곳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임금 문제, 사람 목숨 300만 원이냐 등 질책했다 내용입니다. 이 SPC 파리바게뜨 끼임 사고로 계속 사망사고가 발생을 하고 있죠. 동일하게 브랜드 빵 사업하는 다른 브랜드는 그런 일이 없는데 SPC 파리바게뜨 빵 만드는 공장에서는 왜 이런 문제가 계속 일어날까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는 피조 세계를 다스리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계획을 가지시고 창세기 1장 26절에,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피조 세계를 청지기, 제사장직 예배자로 다스리게 하려고 계획을 하시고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먼저 창세기 1장 28절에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세 가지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저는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 세 가지를 축복 명령이라고 정의를 했는데요. 이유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고 성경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주제입니다.
먼저 충만하라, 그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첫째, 낳고 양육하고 그리고 땅에 번성하는 것인데, 그렇게 충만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게 뭐죠? 돈 벌어서 먹고 사는 문제죠. 그런데 그 돈 벌어서 먹고 사는 노동 현장이 저렇게 SPC처럼 파리바게뜨 빵 만드는 데처럼 사람이 계속 죽어나가면 이 문제 아주 심각한 거 아닙니까? 사람은 모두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 세계를 다스리는 아주 귀한 존재예요. 그 귀한 존재가 계속 죽어나가는 SPC 각성하기 바라고요. 파리바게뜨만 빵을 팝니까? 뚜레쥬르 대기업 브랜드 또는 개인이 하는 명장 빵 브랜드들도 많잖아요. 이런 문제가 지속적으로 생기는 파리바게뜨 불매운동하면 일단 1차적으로 가맹점의 경제적인 타격이 가해지겠죠. 하지만 그렇게 되는 사회적인 압박을 넣어야만 이런 문제가 개선되지 않겠습니까? 파리바게뜨, 빵, 불매운동 제안합니다. 이런 문제 해결되기 전까지. 제이머 센터는 예수사랑 운동가 약자로 제이머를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사회적인 참여 기독교인 당연히 해야 합니다. 왜 그렇죠? 우리는 그 사회에 발을 딛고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세 가지 축복 명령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이머 센터에서 지속적으로 사회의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